무게중심의 정의가 뭐죠? 중선의 교점이죠. 그래서 중선, 중선. 근데 여기다가 이렇게 내렸을 때 얘도 중선인지 보이면 되거든요. 근데 AG 길이만큼 한 번 더 간 곳에다가 거기에다가 G prime이라고 할게요. 그러하게 되면 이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지금 닮음이라고 볼 수가 있죠. 그리고 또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어때요? 닮음이 되는 거죠. 그러면은 이거하고 요게 어떻게 되냐면 평행선을 라는 게 나와요. 그럼 여기가 알파면 여기가 억각으로 알파, 여기가 베타면 여기가 억각으로 베타. 그리고 지금 이 길이가 똑같이 두 배가 된 거죠. 근데 얘가 서로를 이게 평행선인데 여기도 평행선이면 그 얘하고 얘도 지금 평행선인가요? 근데 이게 두 각의 크기가 같고 만약에 여기가 그 길이가 같다는 걸 보여주면은 얘가 지금 평행사변형인 게 증명이 끝나잖아요. 그쵸? 길이가 같은지만 그 보여주게 되면은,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2대 1이라는 걸 찾으면 되는데 그거는 뭐 쉬워요. 왜냐면 여기다가 이렇게 보조선을 긋게 되면 얘가 지금 또 여기하고 여기가 평행인데 몇 대 몇이냐면 2대 1이죠. 2대 1이 되는 거고, 그러면은 여기가 다시 2대 1이 나오는 거죠. 그쵸? 2대 1이면 근데 여기는 절반이기 때문에 여기를 K라고 하고 여기를 2K라고 하면 여기가 다시 그 3K가 되죠. 그러면 여기가 4K고 여기가 2K니까 2대 1인 게 다시 증명이 되잖아요. 근데 거기다 두 배를 때렸으니까 여기도 다시 2K죠. 그러면 얘가 지금 그 2등분 한다는 거죠. 서로를 2등분하고 여기가 지금 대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평행사변형이 만들어져요. 그러니까 평행사변형의 성질에 의해서 여기하고 여기도 어떻게 돼요? 그 길이가 같다라고 증명.